반갑습니다. 쎈스쟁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렸을 때 말이죠, 어머니 화장대 위에 향수들이 막 이렇게 놓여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 향수 옆에는 파란 알루미늄 원형통이 놓여져 있었거든요. 어머니께서 그걸 막 발라주셨던 기억도 있고요. 어, 사람들은 누구나 기억 속에 향수를 일으키는 향기가 있게 마련이죠. 오늘 이야기할 향수는요, 바로 백 년이 넘도록 계속 팔리고 있는 인기가 많은 파란색 크림, 바로 니베아 크림의 향을 향기로 담은 향수 니베아 오드뚜왈렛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억 속 한켠에 그리고 수많은 기억의 편린들 속에 잊혀지지 않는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어렸을 적 접했던 이런 향기에 대한 추억도 꼽을 수 있다. 그죠? 어, 존슨과 존슨의 베이비 파우더향 그리고 니베아 크림, 이 두 가지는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정말 많았고 어, 그만큼 또 많은 사람들의 추억 속 향기를 담당하고 있을 걸 예상이 되는데, 오늘은 니베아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음, 니베아라는 말은요 라틴어에서 파생된 단어인데 흰 눈을 뜻한다고 하네요. 어, 브랜드 이름에 걸맞게 이 크림치즈통 같은 거, 어, 이거를 딱 열고 은박지를 싹 벗겨 보면 어, 흰 눈 같은 이 크림이 나오죠. 어, 이 향기가 니베아 정말 그냥 정말 니베아 향기야. 그쵸? 어, 꽤나 제 개인적으로는 친숙해서 그런지 이 익숙함에서 오는 무난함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처음 인사하는 향기는 시트러스고 거기에 어, 꽃들이 막 섞여 있는 느낌인데 이 크림의 향을 재현해서 이렇게 향수로 출시를 했어요. 어, 제가 들고 있는 건요 이천십오 년도에 출시한 제품이고요. 원래 제일 처음에는 이천십일 년도에 나왔다고 하네요. 어, 박스가 꽤 크죠? 음, 열어보면은 알루미늄 통이 나오는데 이걸 또다시 열어야, 열어야 돼. 어. 그 앙증맞은 크기로 잘 안 나와요. 향수가 있어요. 어, 플라스틱 소재의 화이트 컬러 그리고 버튼만 블루 컬러인데 어, 니베아 브랜드 컬러 그대로 귀엽게 만든 것 같아요. 자, 향수도 한번 뿌려 볼게요. 음. 음, 본사 사이트를 보면 베르가못과 만다린 오렌지가 주는 이 상큼하고 생기 있는 top note라고 하는데 밑에 깔려있는 파우더리한 느낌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뭐 상큼하다, 주시하다 어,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고요. 분명 시트러스의 느낌은 초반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벤더 향이 상당히 잘 느껴지는데요. 향수 오프닝에서부터 왠지 모르게 깨끗함, 산뜻함, 음, 이런 키워드들이 제 머릿속에 계속 맴도네요. 어, 그리고 미들 노트에는 바이올렛, 장미 에센스, 프리지아 노트라고 하는데 어, 얘네들 개별 꽃향기를 느낀다기보다는요 약간 톤 높은 느낌의 꽃향기들과 파우더리함이 함께 전해집니다. 어, 개인적으로는요 top에서 이 미들 노트 넘어가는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특히 이 바이올렛이나 프리지아 노트를 표시해 뒀는데 상당히 좀 부드러운 터치감을 주면서 감싸 안는 듯한 그런 포근함, 따스함까지 느끼게 해주거든요. 이쪽 미들 노트 부분이요, 크림과 꽤 차이가 나는 느낌이 있어요. 음, 크림에서는요, 향수가 주는 이 미들 노트 부분의 그 플로럴 느낌이 조금 약한 느낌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베이스 노트에는 말이죠, sandalwood와 머스크가 쓰였다라고 하는데 각 노트들의 그 캐릭터가 뚜렷하기보다는 은은하게 어, 파우더리함이 퍼지면서 피부에 살포시 내려앉습니다. 자, 잔향감이 마치 니베아 크림만의 그 소프트한 파우더리함으로 어, 뽀송뽀송한 터치감을 주는 부분이 어, 왠지 모르게 또 편안한 뉘앙스를 주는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보자면 말이죠, 이 fresh powdery 향인데 초반에 시트러스와 라벤더 향, 그리고 꽃들이 uplifting을 시켜주면서 점점 밑으로 깔리는 파우더리한 잔향감이 부드럽게 전개됩니다. 어, 향수가 주는 이 잔향감이 말이죠, 크림을 발랐을 때 올라오는 그 스무스한 느낌이 꽤 닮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 니베아 크림 향은 좋은데 어, 크림 자체를 좀 꾸덕하게 바르고 싶진 않다, 혹은 뭐 크림만 바르면 향이 옅은 느낌이고 금방 없어지기 때문에 어, 이 향을 좀 더 오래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향수 추천 드릴만 하다고 생각하고요. 간혹 또 이런 파우더리함에서 속이 좀 울렁거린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당연히 어, 이런 분들은 패스하는 게 좋겠죠? 음, 개인적으로 말이죠, 이 향수에서 기대하는 건 얼마나 크림의 향을 잘 재현했는가 였는데 꽤 잘 표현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물론 이 향수향과 크림향은 완전 똑같진 않아요. 어, 왜냐면 이 크림 타입과 향수 타입에서 오는 그 제품 제형 차이에서 오는 포뮬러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어, 당연히 크림과 향수는 또 부향률이 다를 수밖에 없고요. 자, 그래서 백 퍼센트 향이 똑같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충분히 이해되고 공감되고 향 잘 만들었다 생각이 됩니다. 음, 또 이만 원 후반대라는 또 매력적인 가격에 이 친숙한 니베아 크림 향기라서 음, 꽤 쓰기 좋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니베아 오드뚜왈렛 향수 음, 포인트 한번 짚어볼게요. 성별. 어, 성별은 당연히 니베아 크림 향을 좋아하신다면 상관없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어, 저라는 사람과 어, 제가 즐겨 입는 어떤 그런 패션 이런 것에 투영을 해본다면 어, 좀 이렇게 뽀송뽀송한 파우더리를 자주 쓰진 않거든요. 어, 가끔 기분 전환 느낌으로 혹은 또 씻고 나와서 자기 전에 좋은 것 같아요. 어, 연령 역시 어, 아이들부터 뭐 어른들까지 니베아 크림 향 좋다 한다면 음, 노상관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계절을 보면요, 어, 집에서 잠부로 쓰신다면 계절감을 크게 탈 것 같진 않은데 어, 우리나라 여름철 외부 기온이나 습도 이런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여름철은 좀 별로라고 생각이 들어서 봄, 가을, 겨울, 여름 뭐 이 정도 랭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속력을 살펴보면 말이죠, 니베아 크림을 바르고 향수를 뿌려보기도 하고 향수 단독으로 뿌려보기도 하고 어, checking을 여러 번 해봤는데 평균적으로 향이 좀 잘 느껴지는 거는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어, 오드뚜왈렛 부향률이다 보니까 지속력은 뭐 적당하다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데 코 박고 느낄 때 있죠. 어, 코 박고 느낄 때 이 은은한 잔향감은요, 본인만 느낄 수 있긴 하지만 어, 평균보다 한두 시간 음, 더 잔향감이 가기도 하더라고요. 또 발향력은요, 초반 발향력은 꽤 괜찮아요. 그런데 이런 뽀송뽀송한 fresh powder향이 금방 피부에 잦아드는 느낌이 있어서 한 별 다섯 개 중에 이 점 오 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한 이거 니베아 오드뚜왈렛 향수. 자, 다양한 노트의 변화에서 오는 매력이라거나 뭐 niche스러운 향수라기보다는요, 이 크림을 향으로 어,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 자체가 흥미를 불어일으킬 만하다고 보고요. 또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 자체가 또 재밌는 향수인 것 같아요. 또 이 향수 이 자체로도 은근히 뭐 단독적으로 써도 거부감 적은 향이고요. 또 쓰기 좋은 느낌이라 어, 가끔 뿌리면 산뜻함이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력을 가진 향수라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상센 스승이었습니다.